게임을 즐기는 채널. Haste 이벤트가 끝나고 겁나게 세진 우체핑. 이러고 몸살 나서 이틀 쉬고 하루는 그냥 손에 안 잡혀가지고 메이플 접속을 미뤘습니다. 이백팔십육 레벨까지 달성해준 뒤 쇼케이스에 있을 개쩌는 패치를 위해 사 일만 더 휴무하겠습니다.
와, 감다디 진짜 와.
며칠 뒤.
잠깐만. 잠깐만. 한 번만 더.
그만 봐, 이 미친 새끼야.
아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 더 보여.
이번 패치를 보면서 느꼈습니다. 이건 우체핑으로 복귀해야 한다. 이제 슬슬 블랙셋으로 복귀할 때가 되긴 했지. 음. 렌 그거잖아. 버추얼 씨 정말 간만에 나오는 신캐릭터네요.
좀 선택했습니다. 저희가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제 렌이 마흔일곱 어 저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토끼의 특징이 것처럼 어 뭘 하다 보면.
이 년 반 만에 나오는 거 아닌가? 일단 디자인은 씹덕들이 미치고 환장하는 포인트를 전부 가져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취향 잘 타게 나왔, 나왔네요. 근데 뭐 우체핑보단 안 이쁜데? 딱히 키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?
어, 어, 이거 어때? 음, 음. 안 보여. 음, 여신 같아.
아 근데 스킬들이 내 취향이 아니다. 아무리 그래도 지금 내 애정캐가 쳐다보고 있는데 저걸 키우려는 생각은 너무 정없어 보여. 아예 삭제가 안 되네.
이런 씨발로.
여하튼 그동안 한두 판 해보고 유기했던 이지칼로스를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진짜 그란디스 보스는 전투 경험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우체핑의 성장이 그대로 멈춰버린 지점이라고 볼 수도 있죠. 시작 전 이백칠십오 의자 버프를 받아서 공마 사십을 챙겨주고 너무 길어서 하나하나 다 안 읽을 생각인 소모형 버프들을 모두 사용해줍니다. 어차피 다 썼을 거야.
다 안 썼다.
그리고 일격 필사를 미리 사용해준 후 아크링크 이 스택이 끝낼 때쯤에 칼로스 입장. 시퀀스로 버프 올리고 스포트라이트와 엠버링크 시드링 손으로 사용한 뒤 그날레 피렌드를 이용하여 극딜해줍니다. 오리진 한방으로 반피까지 조각내버리는 슈퍼 우체핑. 그동안 bulk up 했던 게 오히려 overspec으로 이어져서 예상보다 훨씬 쉽게 잡힐 것 같습니다. 일 층, 이 층을 왔다갔다 하면 얘가 완전 바보가 돼버려서 이게 칼로스를 잡는 건지 카엔스를 잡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이 페이지를 손쉽게 진입해주고 눈깔빔! 알레리아의 생명줄 하나를 꺼트려줍니다. 씨발. 저 눈깔빔의 공격이 진짜 delay 없이 날려버리는데 싸가지가 장난이 없네요. 어깨 살았누. 그러고 보니 간섭기가 존재했었죠. 스턴 레이저를 날려버리는데 저건 무조건 꺼야 합니다. 겨우겨우 간섭기 불 꺼놨더니 오른쪽에서 실명 화살 날려버리는 간습이. 근데 딱히 거슬리지는 않으니 천천히 꺼보.
얘 광역기도 있군요. 이거 준극딜도 넣어야 되고 간섭기도 꺼야 되고 정신이 아찔하네요. 저 왼쪽 놈 레이저는 delay가 그냥 없는 수준이고 기절도 개길어서 상당히 골치가 아픕니다.
One, two, 빠!
이런 개쌉 trash 싸가지가 있... 오리진으로 이 페이지 한 줄을 다 깎으니 윌처럼 비슷하게 안전지대 가서 전체 직사기를 세 번 피해야 넘어가지는 맵 패턴이 발동됐습니다. 첫 번째 폭발만 숨어서 피해주고 나머지는 에너지버스터 무적기를 이용해서 이 빈 시간 동안 간섭기를 꺼주도록 하겠... 이거 무적 뚫려?
음, 무적 안 씀.
오리진만 쓰고 두 번 써야 무적되는 에너지버스터를 지는 쓴 줄 알고 한 번만 눌러가지고 극딜까지 날려버리며 지가 무적된 줄 알고 온몸으로 직사기를 느껴버립니다. 성향이 의심되는 개 멍청한 모질이. 그래도 딜이 부족하진 않았음을 느꼈기에 이건 할만합니다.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받는 이백칠십오 공마 버프 공마 공마 마마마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잡는 이백칠십오 공마 사십 버프가 사라지며 힘 빠지기 전에 잡아보도록 합시다. 오리진 없이 바로 입장해버려서 첫 극딜은 약했지만 일 페이지는 그렇게 어려운 패턴도 없고 위층 아래층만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 그냥 몸치 큰 슬라임 덩어리랑 다를 게 없었기에 무난하게 넘겨보도록 합시다.
에?
못 맞췄나 싶어서 다시 노려주는데 이 싸가지 없는 거 맞지라는데요?
거기 아니야, 이 씨발.
아니 이런 그냥 딜찍누로 간섭 터지기 전에 넘겨주겠습니다. 아우 몽클 야미. 이 페이지에 오자마자 돌아온 오리진 극딜. 에너지 버스터를 오리진 전에 누르며 밸런스 맞추는 슈퍼 저울질 전문 유르바.
이런 병신 새끼.
간섭기를 하도 못 맞춰서 밀착 조준 공략으로 들어간 모질이 일 페이지와 동일하게 최대한 왔다갔다 해주면서 칼로스 패턴들을 씹어주면서 꺼줍니다. 그렇게 넘어간 이 다시 일 구간. 맵 패턴이 지나가고 나니 칼로스가 그렇게 상태에 걸리고 이 시간에 극딜을 넣어야 하나 보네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축구는 진짜 기가 막히게 못해. 이 썩을 놈의 레이저를 진짜 그냥 아니 안전지대 어딘데? 아니 진짜 간섭기 때문에 칼로스 패턴을 못 보기. 다시 시작된 맵 패턴. 그러게 오기 직전에 오른쪽 간섭기에 한 대 맞춰주고 극딜 이 다시 이 구간에 넘기자마자 벌써 반피까지 남은 이 다시 삼. 간섭기가 너무 많아서 일단 급한 대로 실명 간섭기 먼저 꺼줍시다. 아이 씨발 저 뒤에 게만 하지만 구체가 저 탱탱볼 쪽에 영향을 줘서 하나가 지워진 게 됐습니다. 바닥을 싸서 불 켜졌을 때 구체나 우주선이 닿으면 사라지는 메커니즘이었네요. 물론 이 당시 저라는 모질이는 오른쪽 간섭기에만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딴 거 확인하지 못한 채 정상화당. 이쯤 되니 일 페이지는 간섭기를 따로 안 건드려도 어차피 다 켜지기 전에 페이지가 넘어가지니까 그냥 칼로스 패는 데만 집중해주도록 합시다. 스킵하자마자 데카 하나 스킵 당할 뻔했습니다. 근데 이미 데카 하나랑 알레리아가 빠져있네요. 등신. 이제 맵 패턴 피하는 건 익숙하네요. 극딜 쓸 게 없으니 평딜로 대충 피해주고 미처 쓰지 못한 길축을 리필해줍니다. 삼십 분이 거의 다 돼서 공마 사십이 정상화 당할 예정입니다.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딜이 아니라 제 명줄이나 야야야 불이 왜 다 켜져?
붉은색 붉은색 조개 같은 빨간 가습기만.
저 선물 패턴이 광역 즉사 공격뿐만 아니라 간섭기에 불도 하나 끼는 패턴이었나 봅니다.
으아, 이제 재미없어. 진짜 이렇게 계속 죽는 거 개 뇌절이야. 나 이제 어? 아이 씨.
에이씨, 에이씨, 씨발놈아.
드디어 이 다시 사 구간에 진입하는 우주최강 모질스. 이제 좀 위아래 우주선 구체들을 지우는 방법을 터득한 우주최강 모질스. 하지만 데카가 겁나게 너덜너덜합니다.
바이저비! 따가 따가 따가.
칠 try 만에 드디어 활용하는 레르다 파운틴. 이게 있으니까 그나마 살맛 나는 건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 딱 봐도 존나게 위험해 보이는 낙인을 지워줍니다.
아니, 띠바.
이번엔 좀 넉넉하게 사 페이지에 진입했습니다. 파운틴의 접근성 좋은 가운데 배치해서 체력 관리를 중점으로 운영해주니까 생존면에서 훨씬 여유로워지더라고요.
방심니은.
제발 왼쪽만. 아! <laughs> 씨발. 아이! 제발. 제발. 아 진짜 미친. 제발. 너 무적기는 장식이냐 이 모질이 같은 새끼야?
아이, 저 체력 남기고 무적기 쿨타임 못 볼 수도 있지 새끼야.
이러니까 네 녹음 파일만 난잡해가지고 편집하기 귀찮은 거야 이 새끼야.
넌 편집만 하니까 모르는 거 아니야.
꺼져.
이제 다 외웠다. 넌 뒤졌어 아주.
아버지. 야, 너 딱 기다려. 내가 네 아버지까지 모셔다. 보스 잡는 공략 영상을 하나도 안 보고 해서 그런지 꽤나 골머리가 썩혔던 것 같습니다. 아마 삼십 분 최소 컷이었다면 예전 검마솔격 마냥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. 보상 실화냐 이 나쁜 놈들아.
에테르를 주잖아.
뭐, 뭐 이거 씨발 또 잡아라. 이지칼로스 솔격 성공.